야, 진짜 몇 년 만에 이 체육관을 찾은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우연치 않게 지금 뭐 촬영을 하고 있는 자연스럽게를 촬영하다가 이제 오늘 웅이훈이하고 뭐 맞대결 한다고 그래서 이제 이게 찾았는데 또 이 자리에 이렇게 또 우연하게 또 이 자리까지 앉아서 이렇게 하는데 한 몇 년 만에 코트를 찾았는데 이렇게 반겨주시고 뭐 이렇게 너무나 좋아해 주어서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특히나 허훈 선수 1라운드 MVP도 받고 굉장히 잘해주고 있잖아요. 아들들의 활약을 좀 어떻게 지켜보고 계십니까?
글쎄요, 지금 뭐 첫째는 부상으로 이제 지금 두 번째 또 다쳐서 지금 쉬고 있기 때문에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고요.
네.
좀 팀에 공헌을 하면서 좀 잘했으면 하는 생각이 있었는데 부상 때문에 못해서 좀 아쉬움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둘째는 또 1라운드에 MVP 받았는데 더 잘해서 나중에 그 더 좋은 큰 상을 받았으면 좋겠는데 요즘은 좀 컨디션이 좀 안 좋은지 오늘 경기도 좀 몸이 무거워 보이는 것 같고 저 한 템포가 좀 빠른 것 같은데 좀 차분하게 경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
지금 뭐 허웅 선수와 허훈 선수의 기록도 기록적으로 보면 사실 아버지와 이제 비견이 될 만큼 많이 올라오고 있잖아요. 어떻게 보세요?
아무래도 이제 허웅 선수는 이제 그 포지션이 슈팅 가드다 보니까 이제 슈팅에 이제 전념을 하는 경우가 많고요.
예. 예.
그 다음에 이제 둘째는 이제 뭐 슈팅 가드 겸 포인트 가드를 보고 있으면서 득점에는 이제 좀 어느 정도 있는데 이제 팀을 좀 리딩하는 역할을 좀 더 해줘야 될 것 같아요.
예.